한국식 돼지고기 레시피 제육볶음 spicy stir 마이너스 fried pork. 재료: 사백 지 돼지고기 목살 또는 앞다리살 얇게 썬 것, 한 개 양파 채 썬 것, 한 개 당근 채 썬 것, 한 개 애호박 채 썬 것, 삼십사 큰술 고추장, 십이 큰술 고춧가루, 일 큰술 다진 마늘, 일 큰술 간장, 일 큰술 설탕, 이 큰술 참기름, 소금과 후추 취향에 따라, 버섯파, 청양고추 등 추가 재료 가능. 조리법. 양념 만들기. 고추장, 고춧가루, 다진 마늘, 간장, 설탕, 참기름, 소금, 후추를 섞어 양념을 만듭니다. 고기 양념. 얇게 썬 돼지고기에 양념을 버무려 삼십 분 정도 재워둡니다. 볶기팬에 기름을 두르고 양념된 돼지고기를 볶습니다. 고기가 거의 익으면 양파, 당근, 애호박을 추가하여 함께 볶아줍니다. 완성. 모든 재료가 익으면 맛을 보고 필요에 따라 간을 맞춥니다. 기호에 따라 청양고추나 다른 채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서빙. 뜨거운 밥과 함께 서빙합니다. 맛있게 드세요.